자, 위치 속도 문제입니다. 우리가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가, X는 위치입니다. T는 시각입니다. 관계일 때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러면 뭐 속도, 운동 방향, 뭐 위치 이걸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는 위치와 속도와의 관계 이거죠. 위치를 시각 T로 시각 T로 미분을 딱 때려주면 뭐가 됩니까? 속도가 되죠. 그럼 속도를 시각 T로 적분을 때려주면 위치가 되는 거 맞습니까? 다시 이 속도를 시각 T로 미분 때려주면 뭐가 됩니까? 가속도가 되죠. 가속도. 가속도를 시각 T로 적분 때려주면 속도가 되지 않습니까? 이 관계. 만약에 위치가 X야. 그럼 X를 나는 dx, dt 시각 T로 미분 때려줘. X와 T의 관계식을 T로 미분 때려줘. 얘가 속도가 되는 거고, 응? 다시 얘를 한 번 더 미분 때려줘. 한 번 더 미분. 응? 그러면 이것은 d제곱 x, 자 dt제곱이라고 우린 어, 이 다음 이과생들만 배웁니다. 이기도 함수라고. 이게 가속도가 되는 겁니다. A. 이렇게 이런 관계입니다. 이걸 적분해주면 얘가 될 거죠. 얘가 적분해주면 얘가 되는 겁니다. 이 관계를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러면 이런 상태를 갖고 음, 저것을 한번 미분 한번 때려볼게. 딱 미분 때려봅니다. 그러면 dx dt, dx, x와 t의 관계식을 t에서 미분 때려. 이게 뭐라고? 속도 v. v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를 곱해줍니다. 그럼 구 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되는 거 맞습니까? 이게 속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점 P가 출발할 때 속도는 육이다. 출발할 때는 거니까 t가 언제일 때? 영일 때. 그때 속도가 육이냐, 육이냐라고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 t에다 영을 대입해봐. 영, 영, 육. Thank you. 바로 나오죠. 어? t가 영일 때 속도는 육 나오지 않습니까? 이해 되시겠죠? 음. 점 P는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꾸는 것은 어, 양의 방향으로 가다가 양의 속도로 가다가 음의 속도로 가는 경우 잠시 멈추죠. 속도가 영인 경우가 있는 겁니다. 이건 그래프 싸움입니다. 갑시다. 그럼 나는 미분 때렸어. 원래 이 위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니다. 그러면 얘가 이게 속도 그래프예요. 삼으로 묶어요. 그럼 t제곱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어, 삼 티 플러스 이가 되겠죠. 이거 미분 때려, 아니 이건 인수분해 해주면 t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때 탁 이 그래프는 여기가 t축이 될 것이고 아래 볼록이 되면서 여기가 일, 여기가 이 맞습니까? 그때 이건 속도 그래프입니다. 속도, 양의 속도, 그 다음에 음의 속도, 양의 속도. 그러면 요 일 점에서 양의 속도로 가다가 멈춰서 속도가 영이지? 이게 속도가 영이잖아요. 음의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간 겁니다. 운동 방향을 바꾼 거고 다시 음의 속도로 가다가 다시 멈췄어. 멈춰서 양의 속도로 바꾼 겁니다. 내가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멈췄어. 그리고 거꾸로 가는 거야. 이렇게 뒤로. 어? 음의 방향으로 가는 거야. 됐죠? 그러면 운동 방향을 바꾼 거라고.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두 번 바꿨네. Thank you야. 음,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된다. 그 다음에 디귿번은요. 점 P는 출발한 다음 다시 원점을 지난다. 원점을 지난다는 말은 뭐죠? 위치입니다. 위치. 위치. 그래서 위치를 봤을 때 위치가 영인 경우가 있느냐, 있느냐 이겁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영을 딱 봐봐. 영. 위치에다 영을 대입해봐. 그럼 t세제곱이야. 그러면 이 식이 나오기, 영 하면 이 식이 나오겠죠. 양변 이를 곱해봐. 그러면 영은 이 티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티의 제곱 플러스 뭐가 됩니까? 여기 십이 티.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응? 영 되는 t값이 영 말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난 이것을 t로 묶어. t로 딱 묶어주면 그럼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십이 이퀄 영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영 되는 t값이 여기 하나 있어 지금. t가 영일 때 영이야. 위치가 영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난 이 이 차 식이 있어. 얘를 영 되게 하는 t값이 있으면 원점으로 돌아오는 시각이 있는 거야. 이게 없으면 없는 거지. 시각은 양수야. 부호가 있기 때문에 실수야. 난 이걸 영 되게 하는 t값을 찾아봅니다. 인수분해가 안 돼. 판별식 D를 봅니다. D를 딱 봤더니 b의 제곱 마이너스 구의 제곱 구, 구, 팔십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이야. 그러면 사, 이, 팔, 팔, 이, 십육, 팔, 이, 팔, 구십육. 이거 음수야. 판별식 D가 음수란 말은 실근이 없단 말이야. 요 t값을 이 영 되게 하는 실근이 없어. 그러니까 영 되는 t값 실수상에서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 영 초 출발할 때 빼고는 다시 원점으로 위치가 영으로 돌아오는 시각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틀린 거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 이해되시겠습니까 이거? 이걸 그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려봐. 이거 그려봐. 탁. 얘는 속도야. 얘는 속도 그래프고 나는 위치 그래프 x와 t의 관계식을 그려볼게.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양수니까 증가, 탁, 감소, 탁, 다시 증가. 이런 그래프야. 얘가 x는 t세제곱 이거 이거 위치의 그래프라고. 그때 어, 어떤 상황이 되냐면 탁, 여기가 t축, 여기가 뭐 X축, X와 T 관계식이니까 그럼 T가 영일 때 원점 지나가, 영일 때 원점 지나가. 그러면서 여기가 극대가 되고 극소가 되는데 이 극소값이 뭐냐? 이였을 때 이 극소값이 뭐냐? 이를 대입해봐. 그러면 팔 빼기 십팔 맞죠? 이, 구, 십팔 플러스 육이 십이니까 이것은 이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양수입니다. 극소값이 양수야. 따라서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절대 x가 영 미만이 될 수가 없어. 가장 최소값이 이야. 극소값이 이니까 무조건 이보다 커 이거는. 그러니까 이, 이, 뭐 영보다 큰 범위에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없어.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원점을 지난다는 말은 틀린 말이야. 이론으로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냥 푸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답을 구하는 게 끝난 게 아니라 이 문제 자체를 완벽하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함수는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로 해석. 됐죠? 됐나요? 오케이.